한국과 인도네시아 정부가 공동 개발 중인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사업이 동체별 구조조립 최종 단계에 들어서면서 사업이 가속화되고 있다. 십 일 업계에 따르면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지난 사월 이십삼일 경남 사천에서 KAI 조립 생산실 주관으로 KF-X 전방, 중앙, 후방 동체 구조 대조립에 착수했다. 이날 대조립 착수 기념행사에는 KF-X 사업본부장과 운영본부장 그리고 KF-X 체계 개발 관련 관계자들이 참석했다. 이번 착수식을 통해 KF-X 동체별 구조조립 최종 단계에 들어선 것으로 카이는 착수식에 탄력받아 동체조립 등 내년 상반기 시제기 양산 목표에 박차를 가한다. KF-X의 시제기는 총 여섯 대 제작된다. 시제기는 다양한 지상시험을 거쳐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초도비행을 하게 된다. 카이는 착수식을 통해 설계 프로그램 화면 속으로 보던 KF-X 실물 형상을 보고 항공기의 크기와 지금까지 소요된 짧은 조립기간 및 카이의 수준 높은 기술력에 감탄했다며 내년 시제기 제작 일정 달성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다. 한편 한국과 인도네시아 간 제휴한 KF-X 공동개발 사업은 지난 이천십오 년 십이월 체계 개발 착수 이래 이천십육 년 체계 요구조건 검토와 체계 기능 검토를 통과했다. 이천십팔 년 기본 설계 검토를 통해 항공기 외형을 확정하고 현재 시제기 개발이 한창 진행 중이다. 지난 구월 삼일은 국내 방산사업의 역사적인 한 획을 긋는 날이었다. 한국형 전투기 KF-X 첫 번째 실물기체인 시제 일 호기가 드디어 최종 조립 과정에 돌입한 것이다. 이미 전투기 전방, 중앙, 후방 동체와 주익, 미익은 제조가 완료됐다. 이를 연결해 항공기 조립을 완성하는 공정이 최종 조립이다. KF-X 시제 일 호기는 최종 조립 과정을 거쳐 내년 상반기에 출고될 예정이다. 다음 단계는 지상시험과 비행시험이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완료를 목표로 KF-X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KF-X 사업은 공군의 장기 운용 전투기를 대체하고 미래 전장 운용 개념에 부합하는 국산 전투기를 개발하는 사업이다. 건군 이래 국방 연구 개발 사업 중 최대 규모다. 카이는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체계 개발 계약을 체결하고 이듬해부터 본격적으로 개발에 착수했다. 이천십팔 년 기본 설계 검토를 마치고 이천십구 년 이월 첫 부품 가공을 시작으로 같은 해 구월 상세 설계 검토를 통과했다. KF-X는 티 오십과 에프에이 오십에 이어 본격적인 전투기 개발 역사가 열린다는 점에서 의미가 깊다. KF-X 시제 일 호기는 전방, 중앙, 후방 동체 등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 조립했던 각 구조물을 최종적으로 조립함으로써 완성되고 있다. 생산성과 작업 효율성을 감안했기 때문이다. 카이는 KF-X 도면이 마무리됨에 따라 조립 공정에서의 개발 목표 일정을 맞추기 위해 불철주야 노력해왔다.
체계 개발에는 양산과 달리 도면이 배포된 뒤에도 여러가지 변수가 발생하기 때문에 변경될 여지가 있으며 이처럼 변경된 부분을 일정에 맞춰 소화하기 위해 필요한 부품을 새로 제작하기도 한다. 대부분 주요 부품은 카이에서 제작하지만 항공 클러스터 내 협력 업체에서 공급받아야 하는 부품도 있는데 코로나 십구 영향으로 부품을 수급하는 데 어려움을 겪기도 했다. 이에 직접 업체를 방문해 기술을 지원하고 공장에 필요한 부품을 공수했다. 설계와 생산을 동시에 진행하는 가운데 공정별로 품질을 검증하는 아이피티 작업을 거쳐 일정을 효율적으로 단축하는 효과도 거두었다. 그 결과 KF-X 시제 일 호기의 전방, 중앙, 후방 동체 각각 동체 조립부터 기체 최종 조립에 착수하기까지 칠에서 팔 개월이라는 짧은 기간 안에 추진될 수 있었다. 카이는 대한민국 최대 국방 연구개발 사업을 완수한다는 자부심으로 전투기에 필요한 수많은 기술을 국산화하는 데 역점을 두었다. 체계 개발이 설계부터 제작까지 우리 기술로 이어지는 만큼 생산기술 측면에서도 사 차 산업과 연계해 많은 부분을 자동화 공장으로 개발해 작업함으로써 생산성 향상과 품질 개선을 이루고 있다. 카이는 시제기 초도, 비행 전, 실제로 탑재되는 비행제어, 항공전자 장비를 통합한 지상시험실에서 시스템 검증을 진행하고 있다. 실제 비행 상황을 모사한 조종성 평가 시뮬레이터를 활용해 조종 안전성을 검증한다. 항공전자 통합시험실에서는 레이더와 항전 장비의 통합시험을 통해 구성품을 사전에 검증할 수 있다. 에스아이엘은 실제 항공기로 수행하는 시험의 상당 부분을 비용과 위험은 낮추면서도 안전하게 진행할 수 있게 한다. KF-X는 국내 기술로 독자적 성능 개량이 가능하도록 개발 초기부터 주요 항공전자 부품을 국산화해 개발하고 있다. KF-X의 두뇌에 해당하는 임무, 비행제어 컴퓨터와 전투기의 눈 기능을 하는 에이에스에이 레이더, 전자광학 표적 획득, 추적 장비 등 주요 핵심 장비가 대상이다. KF-X 시제기에 장착될 임무, 비행제어 컴퓨터가 올해 말까지 성능 시험을 진행하는 한편 지난 팔월 시제품이 나온 국산 에이에스에이 레이더가 이천이십일 년 시제기 장착을 목표로 기능 점검과 지상시험을 통해 기술 성숙도를 높이고 있다. 무장 능력은 공대공 능력 확보에서 공대지 능력 확보로 단계적으로 추진되며 개발이 완료되면 공중우세 확보는 물론 지상 표적에 대한 정밀 타격이 가능한 핵심 전력으로 운용될 전망이다. 한편 카이는 지난해까지 개발 엔지니어 팔백여 명을 신규 채용하고 구조시험동, 개통시험동, 복합제동 준공을 통해 인프라를 확충해 개발 효율성을 극대화했다. 지금까지 KF-X 사업을 위해 국내 열여섯 개 대학, 열한 개 연구소, 오백오십삼 개 협력업체가 참여하는 등 산학연 모든 개발 역량을 집중하고 있다. 지난 구월 삼일 한국형 전투기 KF-X의 첫 번째 실물 기체인 시제 일 호기가 최종 조립 공정에 착수했다.
최종 조립이란 각 부문별로 제작한 전투기의 전방, 중앙, 후방 동체와 주익, 미익을 연결하는 공정이다. KF-X 시제 일 호기는 최종 조립을 마친 뒤 내년 상반기에 일반에 공개될 예정이며 향후 지상시험 및 비행시험 등을 거쳐 이천이십육 년까지 개발을 완료할 계획이다. KF-X 사업은 공군의 장기 운용 전투기를 대체하고 미래 전장 운용 개념에 부합하는 차세대 한국형 전투기를 개발하기 위한 건군 이래 최대 국방 알앤디 사업이다. 지난 이천십육 년 체계 개발에 착수해 이천십팔 년 기본 설계를 검토하고 이듬해인 이천십구 년 이월 첫 부품 가공을 시작으로 같은 해 구월에 상세 설계 검토를 통과했다. KF-X는 티 오십과 에프에이 오십에 이어 우리나라 주도로 본격적인 전투기 개발의 역사가 열린다는 점에서 남다른 의미를 가진다. KAI는 대한민국 최대 국방 알앤디 사업을 완수해낸다는 자부심으로 전투기에 필요한 수많은 기술을 국산화하는 데 역점을 두었다. 체계 개발이 설계부터 제작까지 우리 기술로 이어지는 만큼 생산기술 측면에서도 사 차 산업과 연계해 많은 부분을 자동화 공정으로 개발해 작업함으로써 생산성 향상과 품질 개선을 이룰 수 있었다. 국내 기술에 의한 독자적 성능 개량을 위해 주요 항공전자부품을 국산화한 결과 KF-X의 두뇌에 해당하는 임무 컴퓨터 및 비행제어 컴퓨터는 올해 성능시험 후 시제기에 장착돼 지상, 비행시험을 수행하게 된다. 또한 지난달 시제품이 출품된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는 기능점검 및 지상시험을 통해 기술 성숙도를 높여 이천이십일 년 시제기에 장착될 예정이다. KAI는 지난해까지 개발 엔지니어 팔백여 명을 신규 채용하고 구조시험동, 계통시험동, 복합자동 준공을 통해 인프라를 확충하는 등 연구, 시험 인력을 집결해 개발 효용성을 극대화하며 시제기 제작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지금까지 KF-X 사업을 위해 국내 열여섯 개 대학, 열한 개 연구소, 오백오십삼 개 협력업체가 함께 참여하고 있으며 올해까지 개발 인력 백여 명을 추가로 확보할 예정이다. 커다란 구멍 두 개가 뚫린 구조물이 천천히 움직이고 나누어져 있던 세 부분을 한데 모으자 전투기 형상을 갖추기 시작한다. 지난 구월 삼일 KAI 사천 공장에서는 KF-X 시제 일 호기가 최종 조립에 착수하는 역사적인 순간을 목격할 수 있었다. KF-X 시제 일 호기가 완성형으로 탄생하기까지 일체형으로 한꺼번에 조립을 하기에는 여러가지 한계점이 있었다. 따라서 생산성과 작업 효율성을 감안해 전방, 중앙, 후방 동체 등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 구조물을 조립해왔고 그렇게 완성된 각 구조물을 최종 조립해 항공기 메인 몸체가 완성된다는 점에서 체계 개발 최종 조립이 가지는 의미는 상당히 크다. 그간 KF-X의 도면이 마무리됨에 따라 조립 공정에서는 개발 목표 일정을 맞추기 위해 불철주야 노력해왔다. 체계 개발에는 양산과 달리 도면이 배포된 후에도 여러가지 변수가 발생하기 때문에 변경이 될 수 있다. 이처럼 변경된 부분을 일정에 맞추어 소화하기 위해 필요한 부품을 새로 제작하기도 한다.
대부분의 주요 부품들은 KAI 사내에서 제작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항공 클러스터 내 협력 업체들로부터 공급받아야 하는 부품들도 있는데 코로나 십구라는 예기치 못한 변수로 부품을 공급하는 데 어려움을 겪기도 했다. 이에 KAI 부품 엔지니어들이 직접 업체를 방문해 기술 지원을 하고 공정에 필요한 부품을 공수하는 등 일정에 차질이 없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왔다. 이와 더불어 설계와 생산을 동시에 진행하는 가운데 공정별로 품질을 검증하는 아이피티 작업을 거치며 일정을 효율적으로 단축하는 성과를 거둘 수 있었다. 그 결과 KF-X 씨제 일 호기의 전방, 중앙, 후방 동체 각각 동체 조립부터 완제기의 기체 최종 조립에 착수하기까지의 과정이 칠에서 팔 개월이라는 짧은 기간 내에 이루어질 수 있었다. 이는 설계부서와 생산부서를 비롯한 관련 부서, 협력업체들이 한마음으로 힘을 모아 협업을 해낸 결과여서 구성원들이 가지는 자부심 또한 크다 할 것이다. 대한민국 공군의 미래를 짊어지고 갈 KF-X 사업은 전체 체계 개발 과정의 반환점을 지나 계획 대비 정상적인 순항을 이어가고 있다. 그간 KF-X는 국산이라는 이유로 선진국 전투기보다 성능이 떨어지는 것은 아닌지에 대한 우려의 시선이 있어 온 것도 사실이다. 하지만 방위사업청, 공군, 국방기술품질원과 카이의 지속적인 기술 개발 의지와 노력에 힘입어 현대 공중전에서 전투기의 생존과 승패에 직결되는 전투기의 최상위급 핵심 장비인 에이에스에이 레이더를 비롯해 첨단 항공전자 장비의 국산화를 이루어냈다는 점은 우수한 평가를 받기에 충분하다. 안현호 사장은 빈틈없고 완벽한 KF-X의 성공적 개발을 위해 대한민국의 염원을 담아 전구성원이 혼신의 노력을 기울일 것이라며 KF-X 사업을 통해 자주국방력을 강화하고 국내 항공산업을 발전시키는 계기로 만들 것을 강조했다. KF-X 체계 개발 최종 조립을 계기로 최첨단 국산 기술을 장착한 한국형 전투기다. 내년 씨제 일 호기의 출고와 이천이십이 년 초도 비행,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체계 개발 완료를 목표로 지금 이 순간 우리 기술로 우리 손으로 완제기를 완성해 간다는 자부심으로 임하는 KAI 구성원들의